이거 얼마나 데쳐야 되는지 모르겠네.
또, 또, 또 사고 치셨네. 기계가 없나?
성실하네. 왜 이렇게 많이 따와있어? 조금만 따오지.
아니, 나 많이 먹었지.
예?
많이 먹었지.
이렇게?
이장님이, 아유, 안주가 좋은데. 그냥 안 갖다 주지. 그러길래 슬그머니 갖다 줬지. 난 안 먹었시요.
내가 언제 또 그게 안 죽어졌다고 그랬어.
<laughs> 증거 있시요?
아이고.
아까 영상 안 남았는데 증거 없잖니.
그 길은 다 알아요, 우리 그녀가.
<laughs>
고사리 올라오려면 사, 오 일 더 있어야 될 텐데.
아, 그 전에 할 일이 많아요. 머릿속이 복잡해요, 지금.
그럼 산승각 좀 저기 부숴봐요, 몇 개 가서. 고사, 고사리 만들려면.
이장님이 가스통 짊어지고 와야 돼요.
아유, 나 전혀 못해. 가스는, 아유, 나. 아유, 나 닭장 만들어야 되는데, 닭장, 문짝 만들어야 되는데, 오늘 닭장 문짝 만들려고 그랬더니.
경찰서 있는데 어디 들었나 모르겠네. 찾아봐야 되는데, 지금.
닭장 문짝만 하면 다 되는데. 김 빼놓고. 여기 있으면 할 일이 많죠?
하루가 너무 짧아요. 많은 것도 많지만.
음. 난 밥하다가 하루가 다 가요. 밥하고 설거지 하다가.
와, 진짜. 내가 이야기 안 해도 구독자님 다 아시겠지, 뭐. 뭐, 굳이.
아유, 밥 먹었는데 또 저녁 또, 또 해야지. 아이고.
누가 뭐, 삼시세끼 사서 먹이는 줄 알겠네.
여기, 여기 있으면 밥하고 먹는 거밖에 더 있어, 설거지하고.
아우. 아침에는 라면, <laughs> 저녁 때는 누룽지.
난,
알랐다고? 어, 알랐다고? 알아서 가져갈게. 알았어, 가져갈게. 고마워, 암탉. 어디다 놨지? 아이고, 아유, 고마워. 아유, 고마워. 고마워. 알았어. 잘 먹을게. 아우, 너도 났어? 아유, 너도 났어? 어. 너는, 너도 났어? 아이고, 알았어. 아이고, 여기 났구나. 고마워, 암탉. 오늘 세 마리가 다 났네. 아침에 꺼내왔는데. 아유, 암탉들 고마워. 알았어.
십만이 하고 이거 하나 먹어. 따뜻하네.
아유, 미안해서 안 할래요.
아니요, 먹어.
아이, 저기 닭들한테 미안해서 안 먹을래요.
아니, 저 열두 개 있어.
아이, 그래도 그렇지. 못 먹겠시고 못 와요.
그래, 하, 그럼.
병아리 다 까게요.
그래, 아, 아이고, 이 참, 암탉들 미안해서 못 먹겠어요, 이게. 나 세상에 이거 알부자 됐어. 이거 봐. 이렇게 많어, 알이. 암탉 세 마리가 난 게 이렇게 많어.
아유, 저기 병아리 다 까요. 병아리 졸졸졸 따라다니는 모습 나 나가기 전에 보게요.
그러니까,
내, 내일은 닭장 짓까요? 마무리 짓고 알 키울 때 어떻게 하자고요.
그려, 천장, 천장하고 내가 오늘 대문 만들어 놓을게.
야,
아유, 이거 보세요, 이거. 두 마리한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알 키울 때에서 병아리 또 쫄쫄쫄쫄쫄 따라다니는 모습 좀 보게요.
아, 여기다 놓으면 안 돼요. 저기, 까마귀한테 또 자랑하면 다, 다 가져가. 닭장문이 완성됐습니다. 닭장문 완성. 이제 닭만 가두면 되겠어요. 이제 지붕만 신만이한테 한번 넣어달라고 그래서 지붕만 덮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건 완전 자동문이 됐어요. 잘 짠 것 같아. 이렇게 하면 저절로 닫혀요. 해보자. 어. 이제 지붕만 덮으면 닭장이 이제 완성됐습니다. 아, 하루가 후딱 가네. 벌써 하루가 금방 갔어요.